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OOTW 맛있는 떡볶이 파우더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떡볶이가 맛있으면 얼마나 더 맛있어질 수 있을까요? 떡볶이는 글로벌 트렌드인 음식으로 전 세계는 지금 떡볶이 열풍이에요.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이 세상 모든 떡볶이 레시피에 도전하는 빠르고 간편한 파우더 방식의 떡볶이에요. 다른 재료가 필요 없는 초간편 떡볶이 파우더로 집에서 라면보다 만들기 쉬워요. 트렌디한 디자인으로 패키지가 너무 예쁘고 이지컷에다가 지퍼락 형태라 개봉뿐 아니라 보관까지 편해요. 무한 레시피로 소비자와 지속적인 소통을 하고 있고 대용량 소스라 18,000원으로 떡볶이 20인분을 만들 수 있어요. 완전 가성비 갑이죠. 샤브샤브, 양꼬치 만들기 등 요리를 못하는 사람들도 쉽게 음식을 만들 수 있는 만능 소스예요. 떡볶이뿐 아니라 다양한 음식에도 넣거나 고기에 찍어서 먹을 수도 있어요. 떡볶이에서 그치지 않고 다양한 요리와 함께 기발한 레시피 아이디어가 엄청 많아요. 맛은 강렬하고 개운한 고춧가루의 매운맛을 맛볼 수 있고 라면보다 쉬운 조리 방식으로 재료 없이도 떡볶이 자체의 맛을 맛볼 수 있어요. 그럼 OOTW 맛있는 떡볶이 파우더로 떡볶이를 직접 만들어 볼게요. 저는 1인분을 만들 거여서 냄비에 물 300ml를 넣고 떡볶이 파우더 30g을 넣었어요. 맛있는 떡볶이 파우더 넣은 물이 끓기 시작하면 떡과 어묵, 야채 등 좋아하는 재료를 넣고 눌러붙지 않게 잘 저어줘요. 국물을 약불에서 졸여가면서 떡볶이를 완성시켜줬어요. 그 전에 떡볶이 조리할 때에는 꺼내놓은 고추장, 고춧가루, 물엿 등 제자리에 넣었어야 했는데 맛있는 떡볶이 파우더는 다 넣은 다음에 지퍼백 닫고 보관하면 끝이라 너무 편하고 좋았어요. 파우더 소스만 있으면 쉽고 빠르게 조리가 가능하고 떡볶이 외에도 매콤한 맛을 내고 싶은 요리에 이 파우더를 사용하면 매콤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떡볶이를 맛있게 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오늘은 라면보다 간편한 맛있는 떡볶이 파우더로 이렇게 떡볶이를 만들어 봤어요. 맛있게 먹어볼게요. 제가 떡 먼저 먹어볼게요. 오뎅도 넣었어요.
떡볶이는 소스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근데 요 맛있는 떡볶이 파우더만 있으면 간단하게 떡볶이를 만들 수 있어요. 물에 맞춰서 이 파우더를 넣기만 하면 돼서 정말 소스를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스를 물이랑 파우더만 넣고 금방 완성했어요. 거기다가 기호에 맞게 야채랑 떡이랑 오뎅, 계란 등을 넣고 그냥 끓이기만 하면은 금방 떡볶이를 완성할 수 있어요. 전 그래서 거의 10분 만에 완성했고 라면보다 간편해서 배고프고 출출할 때 간식이나 식사 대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떡볶이는 역시 사랑입니다. 그리고 패키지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뭔가 알록달록 너무 예뻐요. 예뻐서 주방에 놓고 요리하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떡볶이 파우더라고 써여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요리할 때 넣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닭볶음탕이라든지 제육볶음이라든지 매콤한 요리할 때 넣어도 색깔 내기도 좋고 그리고 맛도 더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것 같아요. 배달 어플로 떡볶이 주문해도 최소 30분 이상 걸리는데 요거는 파우더랑 그리고 집에 재료만 있으면 10분이면 완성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완성해서 먹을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맛있는 떡볶이 파우더로 떡볶이를 만들어서 먹어봤어요. 여러분들 배달 어플로 떡볶이 주문하시지 마시고 이제 이 파우더를 이용해서 떡볶이 만들어서 집에서 간단하게 떡볶이를 맛있게 즐겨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